한성 일집 성령님. 열네 살에 참석했던 캠프에서 영원히 주님만 찬양하고 싶다는 기도가 하나님이 예비하신 찬양 사역의 시작이었다고 고백하는 한성은 에스겔 삼십칠 장의 말씀처럼 음악을 통해 세상에 대언하는 선지자적 역할을 감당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 가장 성경적인 메시지를 노래하고자 하는 그는 교회를 깨우고 바로 세우고픈 꿈이 있습니다. 첫 번째 정규 앨범 성령님은 사도행전 이 장에 씌어진 오순절 성령님을 주제로 만들어졌습니다. 성령님의 메시지는 성령님께서 지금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과 하나님의 거룩한 능력을 잃어버린 이 시대가 다시금 성령님의 임재를 갈망하며 부흥을 위해 회개하고 기도해야 한다고 강력하게 노래합니다. 전곡을 작사 작곡한 한성은 누구나 듣고 따라 부를 수 있게 하였고 타이틀곡 불의 혀는 피스한 목사의 찬송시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 앨범을 통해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이 성령님을 만나게 되고 주님께 돌아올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임하시네, 임하시네. 타오르네, 타오르네, 타오르네 우리 심령에.
bibliodrama Body and Bible. 이 책의 엮은이 비욘 크론도퍼는 메릴랜드 세인트 메리 대학의 종교학 교수로 템플 대학교에서 아방가르드 연극과 종교에 대한 연구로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그는 성경 이야기를 재현하는 워크숍을 이끌고 있으며 유태 독일 댄스 시어터의 공동 설립자이기도 합니다. 워싱턴시에 위치한 미국 홀로코스트 박물관의 고문으로도 활동하고 있는 그는 비블리오 드라마에 관련된 신학자와 심리치료사, 영화 프로듀서, 예술가들과 함께 이 책을 엮게 되었습니다. bibliodrama Body and Bible은 번역가 황헌영과 한국의 유일한 bibliodrama 전문가인 김세준에 의해 한국어로 옮겨진 책입니다.
bibliodrama는 천구백이십 년대 성경을 더욱 가까이하며 더 구체적으로 체험하여 신앙을 고취하고자 하는 목적으로 개발된 성경과 연극이 절묘하게 만난 성경 공부법 또는 심리치료 활동입니다. 역자들은 bibliodrama야말로 인간의 감수성에 민감하고 개인과 공동체의 치유에 온 관심을 쏟아붓는 우리 세대가 더욱 공감할 수 있는 의미 있는 성경적 놀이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비욘 크론도퍼의 다수의 저자들은 가인과 아벨의 가족 치료 사례, 야곱과 에서, 그리고 남성 정체성의 위기와 같이 개인과 가족, 공동체가 몸을 통해 자아를 표현하고 회복하는 신뢰를 소개합니다. 한국에서는 다소 생소한 방법이지만 이 책을 통해 한국의 여러 신앙 공동체들이 다양한 방법론을 가지고 성경이 세상과 소통하는 데 힘쓰게 되기를 바랍니다.